고아로 태어나 보육원에서 자라 공장을 다니다 이제는 고시원에서 가망없는 공무원 준비를 하던 주인공. 평소 즐겨하던 게임을 플레이하던 중 게임 속 채팅에 이상한 채팅이 올라옵니다. 인생 2회차 도실 분 구합니다. 별 말 같지도 않은 컨셉질에 심심했던 주인공은 자신이 인생 2회차를 하고 싶다고 말하고 그 순간 정신을 잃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제국의 사망자, 폐급 망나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게임 속에서 적국에게 납치당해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 상황에 말이죠. 그대로 죽기 직전 자신은 플레이어라는 소리가 들리고 직업 뽑기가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주인공이 들어간 게임은 망할 운빨 존망 게임이었고 시작 시점에서 한 가지 직업 카드를 선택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나온 3개의 직업, F급, D급, 그리고 EX 등급, 등장 확률이 0.01%라는 초월급 대마도사 카드. 그러나 주인공은 칼빵 맞아 죽기 직전 상황. 아무리 초월급 직업이라도 1레벨에는 큰 의미가 없었고 주인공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는 F급 탱커 카드를 선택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초월급 엑스트라 공략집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260화 1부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운빨 존망게임 속 망나니 황자로 들어간 주인공의 생존기가 시작됩니다. 우선 이 운빨게임이라는 설정이 어찌 보면 작가님한텐 엄청 편한 설정일 수 있습니다. 뭐 소설 속 설정을 0.01% 확률이니 거의 안 나오니 이렇게 해놔봐야 그냥 작가님이 그 확률로 뽑힘 이러면 끝입니다. 소설에서 확률이란 건 결국 작가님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치트키에 불과하죠. 거기에 뻔한 망나니라는 설정, 게임 속으로 들어가는 고인물이라는 설정, 저도 처음에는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소설을 보다 보니 생각이 바뀌더군요. 초반부를 넘어서 중반부로 들어서니 본격적으로 반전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일단 세계관과 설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직업뽑기라는 시스템, 주인공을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 게임 속 세상이 사실 게임 속이 아니고 이 세계라는 떡밥. 뭐 그냥 들으면 너무 뻔하디 뻔한 설정들인데 그걸 조금씩 비틀어서 하나하나가 반전으로 돌아옵니다. 초반부 떡밥을 뿌리고 그걸 회수하면서 세계관을 밝히고 게임의 고인물이니까 전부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대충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주인공이 게임 고인물이라 알고 있었던 걸 역으로 비틀어서 반전해주기도 합니다. 이 소설은 양판소 같은 뻔한 설정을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소설에 맞게 비틀어서 사용하는 걸 참 잘합니다. 뭐 그래도 조금씩 비틀 뿐 엄청 개성 있는 설정들은 아니라 어느 정도 예상 가는 부분도 있지만 그 설정들을 이용해 스토리 전개를 매끄럽게 잘합니다. 일단 주인공이 게임 고인물이고 히든 피스 같은 것도 많이 알아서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극초반에 빼면 전체적으로 답답한 전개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상황을 주도적으로 헤쳐나가고 남들에게 끌려다니는 경우도 별로 없습니다. 히로인은 후보가 몇 명 있긴 한데 억지 하렘 이런 건 전혀 아니고 주인공 주변 여캐들이 다 주인공을 좋아하는 것도 아닙니다. 조연끼리 사귀는 것도 있고 히로인으로 엮이는데 나름대로의 개연성이 있어서 최종적으로 히로인이 한 명이 될지 하렘으로 갈지는 아직 더 봐야 알겠죠.
네, 더 봐야 알겠죠. 그래서 도대체 2부 연재는 언제 시작할까요? 1부 완결이 난 시점이 2020년 11월 1일, 지금 반년을 넘어서 9개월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처음에는 저도 작가님이 던지고 도망간 줄 알고 리뷰 영상 포기하려 했는데 다행히 5월에 포기한 거 아니고 준비 중에 있다 말씀하셨는데 아직 예정일이 안 잡혔다고 하니 소설 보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기는 초월급 엑스트라의 공략집의 평점은 세계관 4점, 스토리 전개 3.5점, 필력 3.5점, 설정의 탄탄함 4점, 주인공의 지능 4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4점, 개그 요소 2점, 스토리의 깊이 3점입니다. 잘 만들어진 게임 빙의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볼만한 작품입니다.